요한복음 4장 3절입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방에서 첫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이었는데 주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으로서 마치 맛이 없던 물과 같은 우리가 성령으로 인친 존재가 된 포도주와 같은 맛있는 것으로 바뀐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이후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유월절 부근에 올라가셨죠. 거기서 주님은 제일 먼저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주님을 상징하는 성전은 또한 주님의 몸인 교회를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할 것을 주님은 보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유대 지역에 대략 8개월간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그 지역의 추수는 유월절 부근에 시작되는데 아직 추수할 때가 넉 달이 있어야 할 무렵에 주님께서 갈릴리 지역으로 향하여 이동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유대를 떠나신 것은 바리새인들이 주님께서 침례를 주시는 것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쓸데없이 바리새인들을 더욱 자극하는 일을 하시지 않기로 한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주님의 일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였는데 그것은 주님께서 그들의 파당에 속하지 않은 채 또한 그들의 인가도 받지 않은 채 사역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에 대한 주님의 영향이 날로 늘어감에 따라 바리새인들은 주님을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주님은 그들을 버려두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시기로 하셨죠. 그것은 주님께서 그들의 핍박을 두려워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불필요한 논쟁이나 사역의 방해를 받지 않으시기 위함이죠. 유대 지역은 당시 중심 지역이었고 그러하기에 바리새인들의 영향력이 크게 행사되는 곳이었습니다. 주님은 주변의 척박한 갈릴리 지역으로 이동하심으로써 그들의 영향력이 좀 덜한 곳에서 사역하시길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돌아가실 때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자신이 언제 어떻게 죽으실 것을 아시는 분이었기에 지금 사역의 전반부에 있는 시기에는 말씀의 전파가 고난을 받으시고 핍박을 견디시는 것보다 더욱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그것을 방해하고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주님께 묻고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